봄을 맞아 누빔 원단 쇼핑을 떠나요. 퀼팅 자수 원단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얻어봐요. 오 위입니다. 포근한 자수 누빔 퀼팅 대폭 원단, 시원한 블루 컬러로 준비되었어요. 섬세한 자수가 돋보이는 이 원단으로 나만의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감촉의 베어드림 누빔 원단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팔십 수 고밀도 자수 양면, 네츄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. 지금 바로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구름 자두앤디 누빔 원단, 민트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반짝이는 바이올렛 색상의 릴리패브릭 누빔 원단, 블링바니. 사랑스러운 토끼 패턴이 돋보이는 이 원단으로 따뜻하고 포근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잔디색 옥스포드 솔리드 원단, 르우홈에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촉감과 멋진 색감으로 공간의 생기를 더해줄 거예요. 누빔 작업에 활용하면 더욱 특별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육천